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민군 전사 여러분, 정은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오늘 6월 30일 마지막 날, 6월의 마지막 날, 비가 오는 6월의 마지막 날 퇴근길입니다. 지금 시간 5시 22분 됐습니다. 비가 뭐, 올 땐 또 엄청 오다가 또 부슬부슬 하다가, 아유, 진짜 정신이 없어 죽겠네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냥 계속 좀 쫙 하루 종일 좀 퍼붓고, 그리고 내일은 또 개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어이, 정신이 없네. 이 참 완도 사건 말이에요. 이거 참 비극적인 사건이 비극적인 사건. 근데 왜 체험학습 이런 거를 만들어가지고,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언제부터 생긴 거냐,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해찬이라는 놈 있잖아요. 얘도 거의 빨갱이 비슷한 놈이죠. 얘가 옛날에 한번 그 교육부 장관인가 뭐 한번 했을 거야. 아마 어디 저 노무현이 때 했나 김대중이 때 했나 모르겠네. 그래서 그때부터 뭐 응? 이상한 제도를 많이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애들을 뭐 그냥 너무 공부 위주로 가르치면 안 된다. 그리고 공부로 줄 세우면 안 된다. 밖에서 건강하게 뛰어놀고 저 밖에 나가서 다른 이런 학습도 하고 다른 것들도 해봐야지 견문을 넓혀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 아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얘 때 이해찬이라는 놈이 있을 때. 그리고 막 그 입시제도도 막 바꾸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학생 뭐 인권 뭐 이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키라고 하면 안 되죠, 그죠? 그냥 이상한 놈이 그런 제도를 안 만들어 놨으면은, 어? 걔가 거기 갈 일도 없었을 것이고 멀쩡하게 공부 잘하고 있을 건데, 이 빨갱이 같은 새끼들이 그냥 다 이런 걸 만들어 놓는 바람에 그냥 이런 일이 사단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아이 참 진짜.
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보니까 어디 전라도 신문사인가 거기서 또 뭐야 저 기사를 냈는데, 아 그 집 그 주변 사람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뭐 걔 아버지가 뭐 성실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기사를 했더라고요. 네. 아 얼마나 열이 받는지. 쌍놈의 새끼들을 그냥 가지고 확 그냥 아작을 내버릴 수도 없고. 근데 국과수에서 또 부검한 결과는 사인 불명. 야, 이거 뭐 진짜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차에서 바다로 바로 들어가가지고 저거 바닷물을 먹고 죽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 의학 드라마 이런 걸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부검하는 거 옛날에 그 국과수 그 드라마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 대충 어? 그 반 의사 다 됐잖아요. 우리 국민이 의학 드라마가 얼마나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대충 의학 용어도 알고 그러는데 딱 바다에 빠져서 죽었다 그러면은 빠져서 죽었냐 아니면 죽어서 빠진 거냐 이러면 딱 해가지고 폐 속에 어? 그 검시를 했을 때 플랑크톤이 나왔냐 안 나왔냐. 플랑크톤이 나왔으면은 물에 빠져 죽은 거고 안 나왔으면은 죽여가지고 빠뜨린 거다. 죽은 뒤에 이렇게 되잖아요, 얘기가. 근데 부검을 했는데 그거를 못 밝혀냈다? 야, 이거는 이게 부검한 사람들이 뭐 좀 이상한 거 아닌가? 그걸 모르나? 완전히 그 시신이 부패가 그렇게 심하게 되진 않았다고 브리핑 했었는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차량과 같이 들어갔으면 벌써 딱 해가지고 그 블랙박스 있는데 블랙박스 딱 바로 그냥 딱 포렌식하면 바로 나오는데 그거는 또 아직 안 했나 봐요. 뭐 차근차근 그것도 단계적으로 가나? 일시적으로 한 번에 쫙 가야지. 아, 참 이상한 사람들이야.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말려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난 주변 사람들도 좀 한번 좀 전방위적으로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 혹시 또 보험 관계는 어떻게 돼 있나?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에 싹 훑어야지. 이거 한 번 조사하고 한 <coughs> 가가지고 또 이렇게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또 조사하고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이게? 그리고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무슨 무슨 교수 있잖아요. 그 뭐 범죄 심리학인가 뭐 하는 이수정인가? 그 여자가 하는 얘기는 또 이게 피로 관계? 아니 뭐 이렇게 가서 충격에 의해서 피로 움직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 지가 자동차 전문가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너는 자동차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사건에 대해서만 분석을 해요. 걔 아버지가 어떤 상태인 것 같다. 엄마는 어떤 상태냐. 이런 거에 대해서만 분석을 해요. 왜 자동차까지 분석을 해요? 남의 나발이까지 침범을 하냐고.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자동차는 자동차 명장이 또 있잖아. 명장이 얘기를 하면 되지. 왜? 응? 아무것도 모르면서 운전은 해고 다니는겨? 피가 그냥 늦는다고 그냥 팍팍 들어가? 참 웃긴 아줌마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에 쫙 조사가 돼야지 뭘 그 step by step 또 하나 나오면 안 되면 또 뭐, 또 뭐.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얘들이 그냥 할 일이 없으니까 슬슬슬슬 하려고 그러나 봐요. 사람 그냥 확 붙어가지고 한 번에 하면 될 건데. 휴대폰 저기도 뭐 당장 그냥 영장 치면은 바로 나오고 저거 통신사에 타면 바로 쫙 뽑아줬고, 카드 내역 같은 것도 쫙쫙쫙쫙 뭐 금융계도 쫙쫙 다 해줄 건데, 사람이 죽은 건데 뭘 그걸 뜸을 들이고 그냥 며칠째 그냥 꿍짝꿍짝꿍짝 대고 있어. 에이, 별 미친놈들 다 보겠어. 내일 또 무슨 이상한 얘기가 또 나오겠죠. 한 가지 나오고 내일 한 가지 나오고. 하여튼 이게 하는 거 보면 윤석열이라는 거랑 똑같아. 한 번에 그냥 딱 단칼에 못 잘라. 아, 이게 칼제비라 그러더니 칼이 무뎌졌나 봐. 이씨. 그러니까 밑에 있는 애들도 헬렐레 해갖고, 어? 그것이 사진 한 장 찍은 거, 그 눈 감은 거를 찍고 올리게 만들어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얼마나 씨 가서 뭐 술을 처먹은 거야, 뭐 한 거야, 일을 한 거야, 마는 거야, 이 새끼들이. 아니 일반 회사에서도 씨 저 비서실에서 뭐 사장 저 행사한다 그러면은 얼마나 신경 써가지고 동선이고 뭐고, 어? 사진 찍는 거, 그 다음에 대화 내용 할 거 어차피, 어? 다 저 뭐 하기 전에는 미리 뭐 top-down으로 하잖아요. 않잖아요. 일반 회사에서는 미리 직원들끼리 위에 밑에서부터 딱 의제 정해가지고 아젠다 정해가지고 짜자자작 해가지고 의견 조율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딱 해가지고 보고하고, 아 사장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기로 결정됐습니다. 그러면 사장이 사인 딱 하면은 그 뒤에 이제 딱 해가지고 저쪽 회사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할 거 아닙니까? 아, 나 진짜 답답하네 진짜. 그래가지고 사진 찍고 악수하고 서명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그 사진 찍을 때, 아 사장님 저 눈 감지 마세요, 이거 번쩍해도. 그리고 여러 장 찍으니까 그거 뭐 연사로 막 찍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해가지고 보도자료 낼 거는 골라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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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하는데, 그거 이 새끼들이 일은 안 하고 어디 술을 처먹었는지 뭘 했는지, 그 저거 뭐 마드리든지 어디 저거 스페인인지 가가지고 이씨 플라멘코를 쳤는지, 그거 하나 눈 감은 거 사진 올리는 거를 그거를 커트를 못 해가지고 개망신을 당하고 있어요. 아이 새끼들이 진짜.
그냥 이 새끼들은 완전히 저 신경이 저쪽으로 가 있어. 김건희한테로. 그래가지고 김건희가 뭐 하는데 뭐 이제 뭐 옷에 태극기를 달았네 말았네, 뭐 발에 뭘 발질을 했네 말았네, 뭐 어디 뭐, 응? 뭐 악수를 하고 손을 흔들었네 말았네. 남이야 손을 흔든 거 말거나 씨. 웬 지랄들이야 이 씨. 니네 대통령 이 새끼야 눈 감거나 사진 올라가는 거나 잘 까칠해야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새끼들도 뭐씨 완전히 뭐 국민들은 지금 이자가 올라와가지고 다 장사가 안 되고 막 올라가지고 다 자빠지는 판국에, 응? 가십성으로 김건희가 이쁘네, 김건희가 뭐랬네, 김건희 다 김건희야 이 새끼들이. 이 쌍놈의 새끼들이 아주 그냥 니네 마누라도 김건희로 아주 성형수술을 시켜 이 새끼들아. 가서 다. 근데 확실히 저거 김정숙이 뚱뚱한 거 보다가 김건희 나오니까 그래도 화면이 틀려지니까 좀 보긴 좋더만. <laughs> 보긴 좋아요. 아, 좋은 건 좋은 거 좋다고 얘기를 해줘. 아니 보기만 그냥 좋다고만 하면 되지 왜 그냥 다 그쪽으로 다 쏠리냐고. 그냥 김건희가 뭐 질 바이든하고 무슨 얘기를 했다고 그게 뭔 뉴스거리 지금 대단해. 지금 다 나라는 망해가지고 진짜 망조가 다 들어가게 생겼는데 이 개놈의 새끼들. 앉아가지고 뉴스에 저거 나와가지고 평론하는 새끼들 그 짓거리 하고 있어. 이 미친 새끼들. 야, 이 새끼들아, 니들이 얼마 주는지 모르지만 단돈 10만 원도 아깝다 이 쌍놈 새끼들아. 야, 동네 경로당 가면 경로당 할아버지들이 더 빠삭해요. 가서 그거 얘기하면 점심때 가서 점심 먹으면서 얘기하면 지금 김건희 얘기할 때가 아니잖아. 단박에 나오지 그 소리. 새끼들이 아주 정신머리가 없어. 다 이 정치 했던 새끼들하고 정치 지금 하는 놈들하고 안 되겠어. 저거 내가 저 정일이를 김정은이를 저거 한 두어 달 스카우트 해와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저 섬에 저 실미도 좋다. 실미도에 맞아. 실미도에 그냥 딱 해가지고 정은이하고 이 정치하는 놈 싹 모아가지고 야 정은아, 니들 쟤들 좀 정신교화 좀 한번 시켜봐라. 안 되겠다 야. 아이 몇 개만 주시라요. 내가 아직 작살 내가서 대신 뭐 있지 뒤에 어? 뭐 없으면 안 해. 챙겨줄게 이 새끼야. 조그만 놈의 새끼가 더럽게 밝히네.
그리고 임마 저 갈 때 건이 한번 보고 가 너도. <laughs> 설주하고 설주 이제 실증 날 때 됐는데 우리 건이 한번 보고 가. 얼마나 이쁜지. 지금 난리도 아니야 임마 우리나라 지금 여기 다 건이한테 확 다 쏠렸어. 이쪽으로 확 다. 그래 건이 건이 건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뭐 보기가 싫은 모양이야. 아이 미친 새끼들 진짜. 아이씨, 지난번에 저 삶은 소대가리는 해가지고 가서 사진 찍어가지고 잘라내고 가운데 세우는 것도 그런 것도 잘했는데 이 새끼들은 눈 감은 거 하나도 그거를 바꿔치를 못해. 아이 씨, 이 새끼들. 조인타를 그냥 씨 한 방씩 까야 되는데. 아이 참 쓸데없는 얘기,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합니다. 제가 원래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아이. 그리고 뭐 지금 뭐 나토에 가가지고 뭐 그 왔다 갔다 유럽 가는데 2박 3일인지 뭐 2박 5 며칠인지 3박 며칠인지 그거 뭐 할 게 뭐 있습니까? 그냥 어? 특별히 중요한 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우리가 주 저기도 아니고 그냥 옵서버로 그냥 파트너 국가 그냥 참석만 하는 얼굴만 비춰주는 거예요. 그 안면만 들어간 건데 뭐 그거 가서 대단히 뭐 성과가 있네 없네 지랄 육갑을 떨고 다 이리. 너 막말로 이 새끼들아, 어? 유럽 2박 3, 저 2박 5일로 여행 갔다 와봐라. 뭐 남는 거 있나? 졸려가지고 비몽사몽 가다 하나도 없어. 갔다 오면은 내가 밥을 먹었나 안 먹었나 그것도 생각이 안 나, 이 새끼들아. 미친 새끼들. 아유 참 별 또라이 같은 새끼들 다 있어. 근데 확실히 이제 이번에 일본하고 이쪽 싹 호주하고 뉴질랜드 싹 불러와가지고 이제 완전히 이제 편가르기 이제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 러시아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쪽하고 해가지고 이제 옛날에 소련 해가지고 미국하고 소련 미국이 이제 냉전 시대였었잖아요. 1차 냉전 시대. 전쟁도 1차 대전, 2차 세계대전이 있듯이 이제 그 전에 1차 냉전 시대라고 그러면은 이제는 이제 새로운 2차 냉전 시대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 정신 바싹 차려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근데 미국도 저 바이든이라는 놈이 저게 애새끼가 조금 정신이 이상한 놈이라 정신 없어. 쟤도 문재인이랑 거의 동급이요. 그래서 일을 제대로 처리를 못해 지금. 거기에 휘둘리면은 윤석열이도 같이 함께 가는 거야 그냥. 쟤 그냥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성열아. 문재인이하고 동급이라고 생각해. 그 중심을 네가 잘 잡아. 근데 거기에 밑에 있는 참모들이 내가 보기엔 들 떨어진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정신 못 차려. 그냥 일거리는 많은데 그냥 어디 가서 그냥 국수나 먹고 어디에 뭐 햄버거 먹으러 다니는 거나 저거 내놓고 뭐 가서 영화 팝콘 이런 거나 그냥 유진애는 뭐 아유 애 알기를 야 저 바지 나왔다 바지 이러는 거지. 에이, 헛소리 많이 했습니다. 20분 다 돼가요. 6월 끝났습니다. 아이씨, 이제 내일부터도 7월이에요. 7월 1일. 근데 7월 1일은 뭐다? 아, 주말입니다 또. 7월 1일 주말부터 그냥 쌍까마귀 시작해가지고, 에? 아, 좀 뭔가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오늘 하루 6월 한 달 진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저녁 먹고 내일 아침에 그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